이거 니는 이거는 또 그건데요?
아, 그래?
무슨 나는 들어와요 니가 먼저. 지금 어디서 나는 거야?
술 코너. 일 등 탑승. 오빠 여기 얼마만이야? 여기 신공항이야. 새로 지은 데야. 환전하러. 으아, 유심 사러 로나스 코너 왔음.
어, 그래도 한 두 시에, 두 시에는, 어, 어, 올게요.
업계 사람 같아. 그쪽 업계, 동종업계. <laughs>
오늘 너무 많이 벌었어.
운동량 초과? 배고프고 덥고 짜증났어, 덩치.
Sabi nung ano, nung kapatid ni ano,
선생님, 지금 배고프다고 덥다고 아무데나 들어가시면 안 돼요. 저 바다 보셔야죠, ocean view. 알로나 비치다. 야! 드디어 왔어, 여기를. 바람 불고 엄청 선선하네. 여기 좀 신식으로 생겼나봐. 이런 거 없었는데.
바람 엄청 부네?
거기 뭐 꼬치 이런 거 팔아?
어.
아, 그거나 먹어야지.
피라미드. 자스. 어잉, 아이시스 어디 갔지? 우리가 지나쳐 왔어.
아,
나 지금 이 주 동안 금주했는데 이거 먹으면 진짜 개맛있을 것 같아.
간단히 합시다. 적셔!
아, 짠.
기분이 어떠신가?
나 지금 이 주 만에 먹는 맥주.
원샷? 원샷 가나요? 구십오 페소짜리인데요? 식당이라 그런가?
아, 진짜 맛있어. 오빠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살 것 같아요.
<laughs>
아이에스아이에스 못 찾아가지고.
이거 이 인 세트 시켰는데 garlic rice랑 프렌치 후라이도 나올 거야. 아이스티도 주고. 이렇게 해서 오백 몇 페소? 닭가슴살이라고 먹다가 나 줬어. 진짜.
이거는 뭘까?
으이그 진짜. 그것도 닭가슴살이겠지 뭐.
어? 이건 아니다.
안 주는 줄 알았어.
늦게 나와서 집에 갈 뻔.
여기지, 이거지.
부자들도 많네.
<laughs> 여기 나온 거 지금 맞아요? 실화예요? 실화송이? 깡! 깡! 응, 헤난 냄새 난다.
아,
수영장으로, 수영장으로. 이거지, 헤난. 어우,
내려왔는데 없나?
죽이네. 오빠 좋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러게. 싱가포르 슬링. 짠.
갑자기 비 내려. 아, 왜 비 와. 비 오는 날 짠! 짠!
스토리 내리고 있어요.
미쳤는데?
이것이 뭐다?
에헤이, 너무 소극적이야.
<laughs> 사람이 너무 많아. 이것이 뭐다?
보홀 풀 바다다.
볼풀 술바다다. 적셔.
분위기 미쳐 보였어? 너무 좋은데? 한국 가기 싫어. 이게 또 맛있다고 해서 먹어야지, 먹어야지. 맥주랑 맥주랑 먹어야지. 미쳤다.
분위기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오빠 너무 좋아. 오빠 돈 많이 벌어주세요.
많이, 야, 공, 열심히 해야겠다, 인생. 인생 열심히 살아야 돼.
멈추, 멈추게 딱 해봐, 멈추게.
온수탕. <laughs> 배가 왜 이리 나왔노? <laughs>
지금 어디 가는 거죠?
헤난 일수영장.
여기 너무 좋다.
우리 옛날에 프로세스에서 뭐 먹었, 먹었었는데 이천십팔 년에 돈이 없어갖고 싼 데로 왔어요.
아이, 그때는 막 엄청 막, 막 사랑했을 때죠. 말이 없어졌습니다. 대화가 없습니다.
거하게 한, 한 잔 쏘신다면서요.
지금 새우 먹으러 가는 거야?
타이거로, 타이거로다가. 블랙, 블랙 타이거로다가.
지금 새우 먹으러 가는 거야? 진짜로?
예.
먹으러 가는 거죠? 맛있는 거?
예. 뭐 먹으러 가냐? <laughs> 물 많이 들어왔다.
그러게, 엄청 들어왔네.
여긴 어디지? 안 누구?
다 밖에 나와 있어요.
그니까. 여기 뭔데 이렇게 예쁘냐?
라이브가 뷔페.
여기 보라카이 뺨 치는데? 아, 물어나 볼까?
여기 있네. Yeah.
Black tiger 새우. How much?
Regular, two hundred fifty, one hundred grams.
Wonderful. Hello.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게 뭔데? 아이고, 아이고.
어, 새우고. Yeah, yeah, bro.
아.
이거 이거 그냥 이거.
이거, 이거?
Two chili, two butter.
이것이 뭐다?
보홀, 풀 바다 다! 짠!
짝짝. 꿈에 그리던 candlelight dinner.
Candlelight dinner? <laughs> 개커, 진짜. 내 손가락 이만한데. 아, 진짜?
으르렁.
와, 진짜 너무 맛있다. 맛있다. 만족, 만족?
나
이거 오빠 무슨 맛이야? 먹어봐. 어떤 게 더 맛있어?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맛있어. 근데 이게 더 맛있어.
아, 아 버터가 더 맛있어?
어.
오케이. 이게 무슨 그냥 새우냐? 장난 아니야. 랍스타보다 그냥 큰 것 같아.
타이거 새우.
엄청 커.
Garlic tiger 새우.
그러니까 진짜 커, 얘는.
칼, 칼을 좀 주지. 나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
먹어, 먹어, 먹어. 왜 싸우냐?
미쳤다 이거 진짜.
다 먹어, 다 먹어.
이거.
왜 노나 먹어야 돼? 너무 맛있어? 다 먹으라니까.
같이 먹어야지. 솔직히 얘기해서 킹크랩보단 별로야. 근데 괜찮아.
근데 진짜 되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장난 아니. 존나 크다 진짜. 우리 엄마가 좋아하겠다. <laughs> 이거 칼 달라고 하면 안 돼. 나이프. 나이프. 칼, 칼.